수원의 신시를 개법장진언 오마라나 마라다 오마라나 마라다 오마라나 마라다 오마라나 마라다. 금강반야바라밀 경여시야무 시부제사위국기 수국 고도건 여대비구중 1250인구 일시세존 시시 차기지바 입사위대 성글시 어기송중 차제거리 환지본처 반사흘 수이발 세조기 부자이자 시장로수보리 제대 중중종자기 편단후견 우술착치 합장공경 200불원 이유세존 열애 선호념 제보살 선부촉 제보살 세존 선남자 선여인 발 안욕달 삼매산 보리심 응운하주 은하 항복기심 불언 선자 선제 수보리 여여 소설 열애 선호념 제보살 선부족 제보살 여금제청 당이여사 선남자 선여인 발 안욕달 삼매산 보리심 은여시주 여시 항복기심 유연 세종원유 용문 불고수보리 제보살 마하살 응여시 항복기심 소유 일체중생지류 약난생 약태생 약습생 약하생 약유생 약무색 약유상 약무상 약비유상 비무상 안개영이 무형열반 이멸도지 여시멸도 무량무수 무변 중생 실무중생 들멸도자 하해고 수보리 약보살류 아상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비보살 부처수보리 보살업법 응무소주 행업보소의 부주색보시 부주성야미초법보시 수보리 보살 응여시 보시 부주어상 하이고 약보살 부주상 보시 기복덕 불가사량 수보리 어유나 동방호공가사량부 불야세존 수보리 남서북방 사효상하호공가사량부 불야세존 수보리 보살 무주상 보시 복대역부여시 불가사량 수보리 보살 다는 여소교주 수보리 어유나 가인 신상 견 열애부 불야세존 불가인 신상 득견 열애 하이고 열애 소설상 즉비 신상 불고 수보리 범소유상 개시 허망 약견 재상 비상 직견 열애 수보리 백불원 세존 파유중생 등문 여시 언설장구 생신신부 불고 수보리 막자시설 열애 멸후후 500세 유지 개수복자 어차장구 능생신심 2차 위실 당지시인 불어 1불 2불 3, 4, 5불 이종성근 이어무량 천만불소 종대성근 문시장군의지 일념생 정신자 수보리 열애 실질실결 시제 중생 등여시 무량복덕 하이고 시제 중생 무부 아상인상 중생상 수자상 무법상 영무비법상 하이고 시제 중생 약심치상 치기착 아인 중생수자 약치법상 측착 아인 중생수자 하이고 약치비법상 측착 아인 중생수자 시고 불응치법 불응치비법 이시이고 예래상설 여등비고 지하설법 여벌유자법 사응사 화응비법 수보리 어유나 이래득 안육달 삼삼보리야 열애유 소설법야 수보리연여하 해불소설이 무유정법명 안육달 삼삼보리 영무유정법 열애가설 하이고 열애소설법 개불가치 불가설 비법 비법 소위자 일체현상 개의 무의법 이웃차별 수보리 어유나 야기마 삼천대천 세계칠보 이용보시 시인 소득복도영이 나부 수보리연 심다세존 하이고 시복덕 즉비복덕 성시고 예래설복덕다 약부인 어차경중 수진내지 사구계 등 위타인설 기복승피 하이고 수보리 체제불급제불 안육달 삼삼보리법 개종차 경출 수보리 소일불법자 즉비불법 수보리 어유나 수다원 의자신념 아득수다원가부 수보리연 불야세존 하이고 수다원 명의 임유 임무소의 불세 성염미초법 심명수다원 수보리 어유나 사다함자 신념 아득 아나함가부 사다함가부 수보리연 불야세존 하이고 사다함 명의왕래 시무왕래 심명사다함 수보리 어유나 아나함자 신념 아득 아나함가부 수보리연 불야세존 하이고 아나함 명이 불레 시무 불레 시고명 아나함 수보리 어유나 아라한자 신념 아득 아라한도부 수보리연 불야세존 하이고 신물법명 아라한 세존약 아라한 작신념 아득 아라한도 즉이차 아인 중생수자 세존 불살 아득무쟁 삼매인중 체유제일 시제일 이옥 아라한 세존 아부작 신념 아시 이옥 아라한 세존 아약작 신념 아득 아라한도 세존 즉불살 수보리 시유 아랑나 행정 수보리 실무소행 이명 수보리 시유 아란나행 불고 수보리 어유나이레 소재연등부소 어법류 소득부 불야세존 열애 재연등부소 어법 실무소득 수보리 어유나 보살 장엄불도부 불야세존 하이고 장엄불도자 즉비장엄 심영장엄 시고 수보리 제보살마살 응령시세 성정심 불응주세 생심 불응주성야 미초법 생심 응무소주 이생기심 수보리 비어 유인 신여 수미사능 어이우나 시심위대부 수보리연 심대세존 하이고 부설비신 심명대신 수보리야 항하중 소유사수 여시사등항아 어이우나 시제항하사영이다부 수보리연 심다세존 단제항하 상다무수 화한기사 수보리 아금실험 구여야규 선난자 선여인 이칠보 마니소 항하사수 삼천대천세계 이용보시 듣복다부 수보리연 심다세존 불고수보리약 선남자 선여인 어처경주 내지 수지 사고계동 이타인설 2차 복덕 승전복덕 보차 수보리 수열시경 내지 사구계등 당지 차철체 세간 천인 아수라 개헌 공양 여불 탐묘 하학유인 지능 수지독송 수보리 당지시인 성취세상 제일희유주법 약시견전 소재지처 즉위유불약 존중제자 이시수보리 백불원 세존 당하명 차경 아동운하 봉지 불고수보리 시경명의 금강반야바라밀 이시명자 아당봉지 소이자 수보리 보살반야바라밀 즉비반야바라밀 심영반야바라밀 수보리 어이오나이레유 소설법부 수보리 백불원 세존 여래무 소설 수보리 어이오나 삼자대전세계 소유미진 시위다부 수보리연 심다세존 수보리 재미진 열애 설비미진 심명미진 세계 비세계 심명세계 수보리 어유나 가이 30 이상 견 열애부 불야세존 불가이 30 이상 특견 열애 하이고 열애설 30 이상 즉시 비상 심명 30 이상 수보리 야규 선남자 선여인 이항하사등 심명보시 약부인 유인 어차 경주 내지 수지 사구계 등 위타인설 기복심다 이시 수보리 무설시경 심여 이치체를 비업 200불원 희유세존 부설여시 심신경전 아종성례 소득 개함미 증등문 여시지경 세존 약부유인 등문시경 시심청정 즉생칠상 단지시인 성취제일 희유공덕 세존 시시상자 즉시 비상 시고열의 설명실상 세존 악등문 역시경전 신의 수지 부족이나 땅리세 후 500세 기유중생 등문시경 신의 수지 시인즉이 제일 희유 하이고 차이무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소이자 아상 즉시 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시 비상 하이고 일체세상 증명제불 불고수보리 여시여시 약부인 등문시경 불경불포불의 당지시인 심의유 하이고 수보리 설제일바라밀 비제일바라밀 심명제일바라밀 수보리 인욕바라밀 열애설비 인욕바라밀 하이고 수보리 어서기 가리왕 할자신체 아어 이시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하이고 아왕소절절지의 시야규 아상인상 중생상 수자상 응생진한 수보리 운영가거 500세작 인육선인 어이소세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시고수보리 보살 응리재상 발 안육달 삼삼보리심 불응주제 생심 불응주성야 미초법 생심 응생무소주심 약심유주 즉이비주 시고 보살보살심 불응주제 보시 수보리 보살위 이익 일체중생 응여시보시 열애설 일체세상 즉시비상 우설 일체중생 즉비중생 수보리 열애 시열어자 칠어자 여자 불강어자 보리여자 수보리 열애 소득법 차법무실 모어 시고 열애 수보리 약보살 심주 어법 이행보시 여인 임함 증무소견 약보살 심부주법 이행보시 여인 유모 일가명조 견주종색 수보리 장례지세 학유 선남자 선여인 능어착용 수지 독성 즉기열애 이불제 실지신 실현시인 개드성취 무량 무병공덕 수보리 야규 선남자 선여인 초일분 향하사 등신보시 중일분 부위 항하사 등신보시 후일분 여기 항하사 등신보시 여시무량 백천만원급 이신보시 약부인 업문차 경전 신신불력 기복승피 하응 서사수지 독송 위인의 설수보리 이호언지 시경유 불가사의 불가칭량 미분공덕 열애 유발대승자설 유발재상승자설 야규 있는 수지독송 강유인설 열애 실지시인 실견시인 개드성취 불가량 불가칭 무유변 불가사의 공등 여시인 등지기 아담 열애 안요대 삼삼보리 하일구 수보리 야규소법자 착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직어착용 불론 청수 독송 위인해설 수보리 제저처 야규 착용 일체세간 천인 아수라 개응공양 개응 소음공양 당지차처 즉이시다 개응공경 장래유효 이제화양 이상기처 부자수보리 선남자 선여인 수지독송 차경약 위인경사 신인 선체제업 웅탁도 이금생 경청고 선제제업 즉이 소멸장대 아니타 삼삼보리 수보리 안녕 가공무량 아승기갑 어연등불전 특지 804천만원 나요타 재불실경 공양승사 무공가자약 부인 어후마세 능 수지독송 차경 소득공덕 어소공양 재불공덕 백분불급일 천만원분 내지 산수비 소불능급 수보리 약선남자 선여인 어후말세 유수독송 차경 소득공덕 아약구설자 호기문 심축강랑 허위불신 수보리 당지시경을 불가사의 가부역 불가사의 이시 수보리 백불은 세존 선남자 선여인 발 안요대 삼삼보리심 운하운주 운하항복기심 불고수보리 선남자 선여인 발 안요대 삼삼보리자 당생여시심 아응멸도 일체중생멸도 일체중생이 임무유일 중생 실멸도자 하이고수보리 약보살유 아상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비보사 소이자 수보리 신무유법 발 안요대 삼삼보리자 수보리 어이운하 열애 어연등부수유법 등 안요대 삼삼보리부 부자세존 여하해불소설의 불의 연등부소 무유법 등 안요대 삼삼보리 불언여시여시 수보리 신무유법 열애 등 안요대 삼삼보리 수보리 약유법 열애 등 안요대 삼삼보리자 연등불 즉불야수기 여월에세 당득작불 호석가모니 이신무유법 등 안요대 삼삼보리 시고 연등불 여수기 작시연 여월에세 당득작불 호석가모니 하이고 열애자 즉제법 여의 야규 인원 열애 등 아미타 삼삼보리 수보리 신무유법 불등 아미타 삼삼보리 수보리 열애 소득 아미타 삼삼보리 어시중 무신모어 시고 열애설 일체법 개시불법 수보리 소원 일체법자 즉비 일체법 시고명 일체법 수보리 비연 신장대 수보리 연 세존 열애설 인신장대 직입이 대신 심명대신 수보리 보상연령시 약작시연 아당멸도 무량중생 즉 불명보살 하이고 수보리 신무요법 명의보살 시고보살 일체법 무아무의 무중생 무수자 수보리 약보살 작시연 아당 장원불토 시 불명보살 하이고 예래설 장원불토자 즉비장엄 심명장엄 수보리 약보살 통달 무아법자를 설명진시보살 수보리 어유나 이래유 유관부의 세존 여래 유관 수보리 어유나 이래유 천안부의 세존 여래 천안 수보리 어유나 여래유 해안부의 세존 여래 유해안 수보리 어유나 이래유 법안부의 세존 여래 법안 수보리 어유나 이래유 불안부의 세존 여래 불안 수보리 어유나 항하중 소유사 불서시자부의 세존 여래 설시사 수보리 어유나 여래 항하중 소유사 유여시 등 항하시제 항하소유사수 불세계 여시영이 다부심다 세존 불고수보리 이소국도 중 소유중생 약간 중심여래 실제하이고 설제심 개비심 심명위심 소유자 수보리 과거심 불가등 지심 불가등 미래심 불가등 수보리 어유나 약유만 삼천대천 세계 칠보 이용보시 시인 이신년 득복다부 여시세존 자인 이신년 득복심다 수보리 약복덕 유실열애 부설득복덕다 이복덕무고 이래설득복덕다 수보리 어유나 불가이 구조 세신견부 불야세존 여래 불응이 구조 세신견 하이고 여래설 구조 세신 즉비 구조 세신 심명 구조 세신 수보리 어유나 여래 가이 구조 세상견부 불야세존 여래 불응이 구조 세상견 하이고 여래설 재상구조 즉비 구조 심명 재상구조 수보리 여물리 여래작 신념 아당류 소설법 막자 신념 하이고 약이런 여래유 소설법 즉이방불 불능해하 소설구 수보리 설법자 무법가설 심명설법 이시해명 수보리 백불원 세존 파유중생 엄밀에세 무수시법 생신신부 불언 수보리 피비중생 피부중생 하이고 수보리 중생 중생자 여래설비 중생 심명중생 수보리 백불원 세존 불득 아뉴타 삼삼보리 유무소득야 불언 여시여시 수보리 아아뉴타 삼삼보리 내지무소법가득 심명 아뉴타 삼삼보리 부자 수보리 시법평등 무유과 심명 아뉴타 삼삼보리 이 무아 무이 무중생 무수자 수 일체선법 즉득 아뉴타 삼삼보리 수보리 소원선법자 여래설 즉비선법 심명선법 수보리 약삼천대천 세계 중 소유제 수미산하 여시등칠보치 유인 지용보시 약인 이차반야 바라밀경 내지 사구계등 수지독송 위타인설 어정복토 빼뿐불급비외 백천만 억보 내지 산수비 소불능급 수보리 어유나 등 무리여래 작신념 아당도 중생 수보리 막자신념 하이고 실물중생여래도자 야교중생여래도자 여래증 유아인 중생수자 수보리 여래설 유아자 즉비 유아 이범부지인 이유아 수보리 범부자 여래설 즉비 범부 수보리 어유나 가이 33 관열애부 수보리 여시여시 33 간열애 불언 수보리 야기 33 간열애자 전류성하 즉시열애 수보리 백불언 세존 여하해불 소설의 불응이 33 간열애 이시세존 이설견 야기 색견하 이음성구한 시인행사도 불능견열애 수보리 여약자신념 열애 불이 구조상고득 아뉴타 삼삼보리 수보리 막작신념 열애 불이 구조상고득 아뉴타 삼삼보리 수보리 여약자신념 발 아뉴타 삼삼보리자 설제법 단멸상 막작신념 하이고 발 아뉴타 삼삼보리 심자 어법 불설 단멸상 수보리 약보살 이만항하사등 세계 칠보 주용보시 약부 유인지 일자법 무하 득성어인 차보살 승전보살 소득공덕 수보리 이제보살 불수복덕고 수보리 백불원 세존 운하보살 불수복덕 수보리 보살 소작복덕 불은 삼작시고설 불수복덕 수보리 야규 인원 열애 양리 약구약자 야과 시인 불야 소설이 하이고 열애자 무소종래 영무소고 고명열애 수보리 약선남자 선여인 이 삼천대천 세계 세임이진 어이우나 심이진중 영이다부 심다세존 하이고 약심이진중 실유자 불축불설 심이진중 소이자 불설미진중 즉비미진중 심명미진중 세존 열애 소서 삼천대천 세계 즉비세계 심명세계 하이고 약세계 실유자 즉시 일합상 열애설 일합상 즉비일합상 심명일합상 수보리 일합상자 즉실 불가설 담범부지인 탐짝기사 수보리 약인원 불설 악연인견 중생견 수자견 수보리 어유나 시인해야 소설 일부 불야세존 시인불의 열애 소설이 하이고 세존설 악연인견 중생견 수자견 즉비 악연인견 중생견 수자견 심명 악연인견 중생견 수자견 수보리 발 안육달 삼삼보리 심자 어일제법 음여시지 여시견 여시신의 불생법상 수보리 소원법상자 열애설 즉비법상 심명법상 수보리 악유인 이만무량 아승기 세계칠보 주용보시 야규 선남자 선여인 발보사심자 지어 차경 내지 사구 개등 수지 독송 위인연설 기복승피 운하 위인연설 불취어상 여여부동 하이고 일체유입법 여모항포영 여려영여전 웅정여시간 불설시경이 장로수보리 급제 비구 비구니 우바세 우바이 일체세간 천인 아수라 문부소설 개대환이 신수봉행 금강반야바라밀경 진언 나무바가발제발라양 파라미다에 옴 이리저 이실리 수로타 비사야 비사사바 나무바가발제발라양 파라미다에 옴 이리저 이실리 수로타 비사야 비사사바 나무바가발제발라양 파라미다에 옴 이리저 이실리 수로타 비사야 비사야 사바하. 금강경 독송을 마칩니다. 네, 13분 20초 걸렸네요. 좀 천천히 읽었는데 다음에는 좀 더 빨리 읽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알바하러 갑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